안녕하세요, YC리뷰입니다. 컴퓨터 의자를 선택하실 때 고려하는 사항은 우선 튼튼해야 하고 화면을 오래 보고 오래 앉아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 목 받침이나 혹은 요추 받침대도 필수죠. 좀 딱딱한 하드 타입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의자는 폭 감싸지고 푹신한 타입을 좋아합니다. 제 기준에 어느 정도 부합하고 사용해보니 괜찮은 제품이라서 하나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클라우드백 퀄팅 매쉬체어 T 팔백 엠큐입니다. 클라우드백 의자의 특징은 이름처럼 구름에 앉은 듯한 편안한 의자인데요. 무엇보다 백 퍼센트 국내 생산 제품이라 제품의 퀄리티가 정말 괜찮습니다. 이 제품은 메쉬 소재로 통기성이 좋은 제품이고 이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가죽 제품과 비교해보면 메쉬 소재가 가죽 느낌이 아닌 패브릭 소재의 메쉬라서 가죽 의자에 앉았을 때처럼 푹신한 느낌은 동일하고 좀 더 포근한 느낌입니다. 처음 앉았는데도 사용하던 제품이었던 것처럼 이질감 없이 바로 몸이 적응했습니다. 구성은 등판과 방석, 다리로 크게 세 가지 구성과 연결봉, 나사 두 개, 육각렌치, 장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갑 같은 거는 이전에도 얘기했었지만 별거 아닌데 디테일한 것까지 신경 쓰는 느낌이 있죠. 설치 같은 경우는 오 분이 채 안 걸리는데요. 먼저 다리에 연결봉을 끼워주고 그 위에 방석 시트를 꼽고 그 뒤에 등판을 연결해주고 나사 두 개만 돌려주면 완성입니다. 진짜 간단하죠. 클라우드백 의자는 사이즈가 좀 큰 편인데요. 일명 사장님 의자라고 하죠. 사이즈와 무게감이 좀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좋고 폭 감싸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공간이 좀 협소하시다면 고려할 사항이긴 하지만 그렇게 크게 무리는 없으실 거예요. 퀄팅 처리된 메쉬 소재로 통기성이 좋고 발수 원단을 사용해서 땀이나 이물질 등 생활 방수도 됩니다. 저는 처음 메쉬 소재라 이 구멍 사이로 머리카락 같은 게 좀 많이 끼지 않을까 싶었는데 사용해보다 보니 생각보다 그런 큰 위생상 문제는 없었습니다. 헤드레스트 부분과 등을 받쳐주는 빅 와이드 쿠션이 전반적으로 푹신하지만 헤드레스트가 푹신해서 낮잠을 자려고 기대거나 할 때는 머리 받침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목을 좀 C자형으로 받쳐주는 느낌의 의자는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서 C자형을 원하신다면 원형 쿠션 같은 거를 같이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방석 쿠션은 라텍스형 스펀지로 적당히 푹신하게 잘 받쳐주고 복원력도 괜찮습니다. W자형으로 하중 분산이 되어서 오래 앉아 있어도 허리 쪽 압박감이 좀 덜한 편입니다. 팔걸이도 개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의자는 최대 백삼십오 도까지 기울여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크고 푹신해서 기울여 놓고 발받침 하나만 있으면 릴렉스 체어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어요. 꿀잠 각입니다. 의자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지만 키에 따라서는 small, medium, large를 고를 수가 있는데요. 의자에 제대로 앉는 자세는 양발이 바닥에 땅에 닿고 무릎이 구십에서 백 도 각도가 유지되는 게 편한 자세거든요. 기본적으로 스몰 사이즈를 사용해도 괜찮지만 키가 큰 분들은 좀 더 몸에 맞는 사이즈의 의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사용하면서 좋았던 건 바퀴인데요. 의자 끌 때 소음도 적은 편이고 가볍지 않고 묵직하게 끌립니다. 저는 영상 작업 및 촬영으로 하루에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최소 세 시간, 많게는 여섯 시간 정도 앉아있는데요. 침대에서 자는 시간만큼이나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의자만큼은 괜찮은 걸 쓰면 좋겠다 싶었거든요. 클라우드백 매쉬체어는 요즘 같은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통기성 제품이지만 꼭 더운 여름이 아니어도 차가운 가죽 느낌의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사계절용으로도 푹신하면서 통기성이 유지되어 좋더라고요. 한번 괜찮은 거 구매해서 오래 사용할 생각이시라면 자재나 만듦새도 괜찮고 무엇보다 백 퍼센트 국내 생산 제품이기 때문에 PC용 의자를 고민하셨다면 클라우드백 매쉬체어 T 팔백 엠큐를 사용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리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